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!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22절 말씀입니다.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아멘. 하나님의 성전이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? 기도입니다. 성전은 기도로 채워져야 합니다. 솔로몬이 이스라엘 대표를 하여 기도하는 내용이 22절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. 솔로몬이 기도할 때 온 백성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. 주일 예배 시간에 일어나는 시간이 있습니다. 왜 앉았다 일어섰다 시키는 것입니까? 똥개 훈련을 위해 시키는 것이 아닙니다. 일어선다는 것은 헌신을 뜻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솔로몬이 기도할 때 온 백성이 일어났다는 것은 헌신하겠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솔로몬이 기도할 때 손을 들었다는 것입니다. 손을 들었다는 것은 항복을 의미합니다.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은 헌신과 항복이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 누구를 향한 헌신입니까? 하나님을 향한 헌신입니다. 누구를 향한 항복입니까? 하나님께 항복하겠다는 것입니다. 내 고집대로, 내 좋은 생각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것이 기도의 핵심입니다. 하나님께 항복하겠다는 것은 주님이 주시는 십자가를 지겠다는 것입니다. 내가 버리고 간 그 십자가 지면 그 십자가로 하나님이 승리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. 믿으십니까? 아멘. 나의 뜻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무엇이 기뻐하는지 깨달아 알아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나의 고집과 나의 좋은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께 항복하여 주님이 주시는 십자가를 지고 그 십자가로 승리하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